경부고속도로 경주 구간에서 최근 대형 사망사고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로 확장 공사가 진행중인데 도로 여건이 열악하고 안전관리가 소홀해 사고 방지 대책이 시급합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차량 10대가 잇따라 부딪히는 연쇄 추돌 사고로 1명이 숨지고 4명이 다쳤습니다. 지난달에는 7중 추돌 사고와 5중 추돌 사고가 잇따라 발생해 5명이 다쳤고 9월에는 고속버스가 화물차를 들이받아 12명의 사상자가 났습니다. 이 사고들은 모두 경부고속도로 경주시 내남면 구간에서 일어났습니다.
도로 폭이 좁아서 저희 80킬로미터 아닙니까? 공사를 하거나 뭐 60킬로미터 이리 와도 차가 다시 쫙 밀리버거나 많이 위험하죠. 빨리 공사해야죠.
4년 넘게 도로확장 공사가 진행중인데 공사 구조물들이 잔뜩 세워져 비좁은 데다 직선 도로는 물론 급커브 구간에도 갓길이 없습니다. 안전운행을 지시하는 안내판이나 과속 단속 카메라도 찾기 어려운 이 도로를 화물차와 일반 차량이 한데 뒤섞여 달리고 있습니다. 도로 사정이 이렇다 보니 작은 접촉사고라도 사고가 났다 하면 대형 연쇄 추돌 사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지난 2011년 시작된 공사는 완공 일정이 올해에서 2018년으로 또 미뤄지는 등 끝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게다가 안전관리도 전담 인력이 두세 명에 불과해 제대로 이루어지는지 의문입니다. 하지만 도로공사는 이 구간에 대한 별도의 안전대책은 마련돼 있지 않다며 안전관리에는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고속도로 공사 구간은 교통안전사고의 위험이 일반 구간에 비해 높은 만큼 현재 운전자들의 서행을 유도할 수 있는 안전시설을 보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인명피해가 발생한 사고 다발 지역인 만큼 시설물 보완 등 근본적인 안전대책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